여러분 여기 보세요. 이거 뭐라고요? 이거? 어, 스카이워크. 어? 한 글자 엄청 멋있게 볼 수 있고, 어, 좋아요, 좋아요. 이런 거 예쁘죠? 너무 예뻐요. 그러니까 저쪽에, 어? 여기 있잖아요. 위로 보면 어, 케이블카, 케이블카 여기, 어? 여기부터 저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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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까지, 어? 저쪽, 어? 산 위에, 어, 탈 수 있고, 그러니까 밑으로 보면 바다, 여기 바다 있고, 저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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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보면, 어? 어? 다리, 어? 멋있게 다리 하나 딱 있고, 어? 자동차 운전 가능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좀 앞으로 앞으로 직진 가면 <laughs> 내가 보여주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앞으로 앞으로 직진 가면 거기에 딱, 응? 배 같은 거, 이건 배 같은 거. 그러니까 저쪽 진행 가면 거기에, 어? 어, 이런 이런 길 하나 있고, 바다 위에 있는 길 봐봐요. 얼마나 멋있게요. 들어가 보면 바다 엄청, 응? 멋있게 잘 보여요. <laughs> 어, 여러분 지금 그 물, 바닷물 보세요. 지금 사월 달에 이렇게 물 봐봐요. 엄청 세요. 물 엄청 센데요. 오, 무서워요. 이거는 그 사람 빠지면 진짜 못 일어나요? <laughs> 못 나와요. 그냥 밑으로 딱 계속 밑으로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저기에 눌러, 어? 눌러 오면 좀 조심히 하면 됩니다. <laughs> 봐봐요. 얼마나 멋지게 볼 수 있어요. 와, 여기서 엄청 멋지게 볼 수 있어요. 거기에 봐봐요. 이거 배 같은 거 또 멋지게 최고요. 오, 다 좋아요. 와, my God. 좋아, 좋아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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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